안녕하세요. 이제 이천십구 년이 코앞인데요. 이천십구 년에는 마법의 통장, 마이너스 통장 잔고를 빵원으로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. 그러려면 가계부를 써야 해요. 가계부 작성에 앞서서 준비 작업이 필요하죠. 수입, 정기지출 내역을 체크하고 한 달 소비성 지출 가능 금액을 계산해 볼 거예요. 먼저 우리 집 수입은요. 우리 집은 전형적인 월급쟁이 집안이기 때문에 월급, 그리고 아직 어린 아가가 있어서 보육수당이 들어오고, 그리고 오 세 미만 아가가 둘, 둘이니까 아동수당이 이십만 원 들어와요. 그래서 토탈을 계산해 볼 거고요. 전체 수입은 비밀. 정기 지출 내역은요. 적어볼게요. 하나씩. 십일 조 양가 부모님 용돈, 그다음에 신랑 용돈, 그다음에 저희 집은 저희 게 아니고 은행 거니까 대출 원리금, 다음에 저희 아파트에 살거든요. 관리비, 다음에 핸드폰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많이 나가요. 다음에 인터넷과 티비 결합상품, 다음에 보험 사 인 모두 들어가고요. 이거는 의료비 지출에 관한 거고요. 다음에 신랑이랑 저랑 둘이 운전자 보험 하나 더 들어가요. 음. 다음에 우리 큰아이 장군이 어린이집. 음, 그러면 다 한 것 같고요. 이거는 소멸하는 돈, 소비성 지출이고, 그 다음에 저축성 지출을 적어볼게요. 적금, 그 다음에 아이에스에이 계좌 하나 있고요. 청약, 청약은 사 인 가족이 다 들어가요. 그 다음에 펀드, 그 다음에 자유입출금 통장에 얼마씩 넣고 있고요. 재형저축, 이렇게 하면 저축성 지출이 끝났어요. 요 지출 금액도 비밀. 그래서 토탈 계산을 다 해서 일월 달에 쓸 수 있는 소비성으로 비정기적으로 지출하는 가능 금액을 계산해 보니까요. 소비, 먹고 쓰고 입고 생활용품 사고 요 금액이 얼마일까요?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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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끝자리부터 공개. 짠, 짠. 이 금액이 다른 집과 비교해서 많은지 적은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여기서 카드 할부금도 조금 나가야 되고 아가 기저귀값, 분유값도 나가야 되고요. 음, 그리고 다른 건 크게 생각이 안 나네요. 이 백사만 원을 가지고 다음 달 한 달을 살 거예요. 그러려면 넘지 않게, 이 한계 금액을 넘지 않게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어떻게 잘 정리를 해서 돈을 쓸 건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가계부를 다음번에 공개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이 수입 금액과 정기지출 금액을 체크하시고 소비 가능한 금액을 계산하셔서 다음번에 가계부 쓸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